독일의 과거사 반성은 끝이 없는데요. 최근 앙겔라 메르켈 독일 총리가 나치 독일의 옛 소련 침공에 대해 또다시 사과했습니다. 메르켈 총리는 십구일 대국민 팟캐스트에서 나치 독일의 옛 소련 침공이 곧 팔십 년째를 맞는다며 독일인에게 이날은 수치스러운 날로 생존자들에게 겸허히 고개를 숙인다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그는 독일인에게 있어 이날은 수치심을 느끼는 계기라며 인정사정 없는 침공과 침공 지역에서 가한 끔찍한 일들에 대한 수치심이라고 말했습니다. 메르켈 총리는 또 우리는 겸허하게 몇 남지 않은 생존자들에게 고개를 숙인다며 그리고 우리에게 화해의 손을 내밀어준 많은 이들에게 깊이 감사한다. 독일이 그들에게 한 짓을 생각하면 이는 기적에 가깝다고 덧붙였습니다. 아돌프 히틀러는 천구백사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독일군 삼백만 명을 앞세워 소련을 침공했는데요. 이로 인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벨라루스, 발트해 연안, 제국 등 옛 소련 지역에서 이천만 명이 목숨을 잃었다고 메르켈 총리는 설명했습니다. 독일이 일으킨 이 전쟁은 나치 독일의 패망 원인이 됐습니다. 메르켈 총리는 아울러 독일은 나치 독일의 범죄에 따른 변함없는 책임을 제인한다며 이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기억해야 한다. 잊어서는 안 된다. 이는 우리가 수백만 명의 희생자와 후손들에게 진 빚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독일의 사죄 역사는 오래전부터인데요. 천구백칠십 년 십이월 칠일 빌리 브란트 서독 총리가 폴란드 바르샤바 게토 희생자 추모비 앞에 무릎을 꿇고 나치 만행에 대해 사죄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일일 프랑크 발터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이 폴란드 빌룬에서 열린 제이 차 세계대전 발발 팔십 주년 행사에 참석, 폴란드 국민 앞에서 독일어와 폴란드어로 사과했습니다. 나는 오늘 생존자와 희생자의 자손들 그리고 비엘룬 시민들 앞에 서 있다. 비엘룬 공격의 희생자와 독일의 압제에 희생된 폴란드인에게 고개 숙이며 용서를 구한다. 폴란드에서 인류에 대한 범죄를 저지른 것은 독일입니다. 우리는 절대 잊지 않을 것이다. 우리는 기억하고 기억할 것이다. 독일 대통령이 반성한 폴란드 중부의 소도시 비엘룬은 제이 차 세계대전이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구월 일일 새벽 독일 공군이 비엘룬을 기습 공격합니다. 비엘룬은 독일군의 공습으로 도심의 칠십오 퍼센트가 파괴되고 천이백여 명이 희생됩니다. 이날 안제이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슈타인마이어 독일 대통령이 폴란드 국민 앞에 사과한 것에 대해 도덕적 배상이라고 했습니다. 독일의 정치 지도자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 차 대전 때 독일의 과오에 대해 사죄의 뜻을 전하고 있습니다. 나치 독일에 대한 과거사 재정립 없이는 주변 국가의 화해는 물론 독일 역시 스스로의 미래를 기약할 수 없다. 메르켈 독일 총리도 이천십삼 년 일월 삼십일 히틀러 권력 장악 팔십 주년 연설에서 당시 나치와 국가사회주의가 짧은 시간 안에 부상할 수 있었던 것은 독일 엘리트들과 일부 독일 사회가 이를 묵인했기 때문이라 비판하면서 인권은 스스로 주장하지 못하고 자유는 스스로를 보호하지 못하며 민주주의는 스스로 성공하지 못한다라고 말했다. 독일 지도자들은 이렇게 지속적으로 진심 어린 사죄를 하고 있는데 비해 일본 정치 지도자들은 사죄는커녕 일말의 반성도 없는데요. 반성만 없는 게 아니라 왜구다운 뻔뻔함과 거짓말로 일본 제국주의를 미화하며 침략의 역사를 그리워해 때만 되면 평화헌법을 뒤집으려 알과되는 꼴이. 자식이 잘 못하면 부모가 때려서라도 가르치겠지만 이놈의 왜구는 부모부터가 망종들이었으니 가르쳐 될 일은 아닌 듯합니다. 도대체 왜구들은 반성은커녕 어떤 망언을 일삼모았을까요? 왜구들의 망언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천구백오십삼 일본의 삼십육 년간 한국 통치는 한국인에게 은혜를 베푼 것. 구보타 한일회담 일본 대표. 천구백육십오 한국을 이십 년쯤 더 갖고 있었으면 좋았겠다. 다카스키 한일회담 일본 대표. 천구백칠십팔 침략전쟁이라고는 말할 수 없다. 후쿠다 총리. 천구백팔십이 한국 역사교과서의 한일 합방을 일본의 침략이라 한 것은 오류다. 마스노 국토청 장관. 천구백팔십육 한일 합방은 한국에도 책임이 있다. 후지오 문부상. 천구백구십 무릎까지 꿇을 필요가 있나. 오자와 이치로 의원. 천구백구십사 대동아전쟁 목적은 정당했다. 위안부는 공청이었다. 나가노 법무상. 천구백구십사 아시아는 일본 지배 덕분에 독립했고 교육이 보급됐다. 시쿠라이 환경상. 천구백구십오 일본 입장에서 안중근은 살인자에 불과하다. 오쿠노 전 법무상. 천구백구십오 한일 합방은 원만히 체결된 것이다. 와타나베 외상. 천구백구십육 위안부는 사실이 아니다. 이타카시 다다시 의원. 천구백구십육 한일 합방에 대해 왜 반성해야 하나. 일본은 부끄러운 나라가 아니다. 에토 총무청 장관. 천구백구십칠 한일 합방과 마을 통합이 무슨 차이가 있나. 에토 다카미 의원. 이천삼 년 창씨개명은 조선인이 먼저 요구했고 한글은 일본인이 가르쳤으며 의무교육제도도 일본이 만들었다. 아소다로. 이천육 년 독도는 빼앗은 땅이 아니라 에도시대 초기부터 억울하던 일본 영토이다. 야마모토.
이 뭔 개소리야! 니네 그 꼼짝하겠어? 내가 지금 전차를 몰고 와서 니놈들을 머리통을 다 날려버리겠어! 억장놈의 새끼들! 왜 이러는 걸까요?
망언하면 이놈을 뺄 수가 없는데요. 바로 아소다로입니다. 이천삼 년 오월 삼십일일 도쿄 대학 강연에서 일본의 대표적인 조선 황민화 정책 중 하나인 창씨 개명에 대해 조선인들이 성씨를 달라고 한 것이 시작이었다. 한글은 일본인이 조선인에게 가르친 것이며 의무교육 제도도 일본이 시작했다. 옳은 것은 역사적 사실로 인정하는 것이 좋다.
등의 발언을 합니다. 이천사 년 일월 한국 정부의 독도 우표 발행에 대해 독도 우표 발행에 대한 대항으로 일본 우정공사가 기념우표를 발행할 것인지는 매우 정치적인 문제이기는 하지만 감히 제안하고 싶다 고 언급해 반발을 사기도 했습니다. 이천오 년 오월 영국 옥스퍼드 대학 강연에서 전쟁 후 일본은 경제 재건이 최우선 목표였는데 운 좋게도 한국에서 전쟁이 일어나 일본 경제 재건을 급속도로 진전시켰다 라는 발언을 해 한국인들의 반발을 샀었고요. 이천오 년 십일월 이십육일 가나자와 강연회에서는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대해 지적하는 나라는 세계에서 한국과 중국뿐이다 라며 오히려 두 나라를 비판하였습니다. 이천육 년 일월 이십팔일에는 일본 천황이 야스쿠니 신사를 참배해야 한다는 발언과 이천팔 년 구월 삼십일 총리실 기자간담회에서 제이 차 세계대전을 대동아 전쟁으로 언급해 논란을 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삼일에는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방류를 결정하며 주변국 등의 비판이 일었음에도 정화를 마친 물은 마셔도 별일 없다며 오염수 방류를 옹호하는 발언을 해 파문이 일었습니다. 우리 아베는 어떤 망언으로 우리에게 황당한 웃음을 줄까요? 확인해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한국에는 기생집이 있어 그것이 생활 속에 녹아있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 이천칠 년 삼월 위안부 관련 강제성을 증명할 증거가 없었던 것은 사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위안부 모집에 과연 유괴 같은 일이 있었는지는 증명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침략이란 정의는 학계에서도 국제적으로도 정해지지 않았다. 이천십사 년 시월 일본이 국가 차원에서 성노예로 삼았다는 근거 없는 중상이 세계에서 진행되고 있다. 이천십오 년 사월 위안부 문제와 관련해 형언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한 인신매매 희생자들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픕니다. 이천십삼 년 사월 위안부 문제는 삼억이면 해결할 수 있다. 허수아비 스가도 망언에 동참하는데요. 안중근은 범죄자, 테러리스트. 강제징용 문제는 천구백육십오 년 이미 해결된 일. 위안부 강제 동원 증거 없다. 독도는 일본 땅, 동해, 일본해가 유일 호칭.
지랄하고 자빠졌네. 개소리 집어쳐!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런 극우 파시스트들의 헛소리에 한국 홍보 전문가인 서경덕 성신여대 교수가 영상을 제작해 답했는데요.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불합리한 진실이라는 제목의 사십오 초 분량 애니메이션입니다. 유튜브에 올라온 이 영상에는 일본을 직간접적으로 비판한 국제사회의 발언들이 일본어 자막으로 담겼습니다.
여성들이 이처럼 인권을 침해받은 것은 전쟁 중이었다는 것을 고려해도 무서울 정도로 충격적인 일이었다. 버락 오바마 전 미국 대통령. 위안부는 부인할 수 없는 강제 매춘이었다. 프란스 팀머망스 네덜란드 전 외교장관. 이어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지난 이천십사 년 시월 삼 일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중의원 예산위원회에서 발언한 위안부 관련 망언이 그의 육성으로 나옵니다. 당시 아베 총리는 일본이 국가적으로 여성을 성노예로 삼았다는 말도 안 되는 중상모략이 세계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영상은 그의 발언 뒤에 진리를 모르는 사람은 그저 바보이지만 진리를 알면서도 그것을 허위라고 말하는 사람은 범죄자라는 독일 극작가 베르톨트 브레히트의 말을 인용해 아베 망언을 지적합니다.
国ぐるみで、えー、性奴隷にした。いわれなき、えー、中傷がですね、今世界で行われているのも。